우시고 김장하러 왔으면 김장해야지 김장하시. 자, 고춧가루를 이만아이고가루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. 어, 어 뭐야? 야 뭐야? 야 이래서 그런가 봐. 야 신혼이 이런 거야? 야자 그럼 뭐 우리도 뭐 김치라도 먹어볼까요, 그러니까, 여보? 잠깐 잠깐 잠깐만 어. 이거 보니까 이게 재료가 어. 하나 빠졌네. 아, 뭐가 무슨 소리야 어, 이거, 어? 이거 이거 넣어야 돼 이거 이거. 어? 당신에 대한 나의 사랑. <웃음> <웃음> 민기 민기, p l e a 나대지 마. 야. 어? <laughs> 진짜 유커도 되네. 아. 사랑꾼 했으면 그만했어, 고 아. 어? 유나 등골 그만. 보여 보여 보 우리도 어... 김치 먹자 김치 그래, 그래. 김치 먹자! 아, 우리 김치 말고 그 고기 있잖아 그 보쌈 먹자 보쌈! 그 그래, 김치랑 보쌈이지! 그래. 그러면 우리 겨울이니까 굴 보쌈 먹어! 아굴 보쌈 그런 거 말고! 어, 그러면은 그거 먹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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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! 아 그러면은 그그 돼지 보쌈 먹어! 아니, 돼지 보쌈 말고! 아 어, 그러면 무슨 보쌈? 음, 널 보쌈! 야, 야. 야, 이거 여보. 다 늘어났어! 이게, 야, 이게 뭐야, 이게! 어? 여보! 여보! 오늘 그냥 넘어가지 쉽지. 않을 거야. 왜? 오늘, 오늘 밤 내가 안방에서 힘을 보여주겠어! 아유, 힘을 보여주긴 개뿔. 그냥 햄쳐먹는 거나 보여주겠지. 아니아니아니아니 지금 당장 경찰서에 전화해. 왜? 오늘 밤. 우리 안방에서 비명소리가 동네방네울려퍼지는서 제발! 야 제발! <laughs> 말만 하지 말는고비명소리는개 그냥 방구소리라고 나겠지! <laughs> 우리 집에서 들리는 비명소리라고. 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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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영아! <laughs> 은영아 <laughs> 다가오지 마! <웃음> <웃음> 소파에서 간다니까. <웃음> 살았다! <웃음> 내가 무슨 연세살인마. 내가 무슨 텍사스 연전기톱 연세살인마. 제발 나도 고성방가로 체포 좀 해보자! <laughs> 야. 야, 뭐야, 진짜. 미친 사람인가봐. <laughs> 아니, 되게 화가 많이 난 미국 할아버지가 아